얼마 전까지만 해도 시골 장터에서는 산닭을 그 자리에서 잡아 튀겨주는 소위 닭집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산닭을 직접 손님이 고르면 주인이 그 자리에서 잡아주었습니다. 당신도 만일 그때 닭을 사보았다면 쭉 늘어진 닭장 속에서 자기를 바라보는 닭들의 눈망울을 무릅쓰고 그중 하나를 고른다는 것이 참 난감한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어렵사리 닭을 고르면 주인은 주저없이 닭을 쑥 꺼내가지고 익숙한 솜씨로 모가지를 비틀고 배를 갈라서 뜨거운 물에 집어넣은 후에 금세 떨을 뽑아버립니다. 그야말로 닭은 비명도 지를 새가 없이 죽어서 기름솥에 들어가 버립니다. 아마 당신도 그 살상의 현장에 있었다면 분명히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살아있던 닭이 내 손가락 하나의 선택에 따라서 졸지에 죽어서 지금 내 손에 들려졌을 때 어떻게 충격을 느끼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만일 내가 그 닭이 아닌 옆에 닭을 지목했다면 아마 운명은 바뀌었겠지요. 거기에 갇혀있는 닭들은 내 손가락 하나에 졸지에 생사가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거기 안에 있는 닭들은 살아있다기보다는 죽은 목숨이었고 거기서 살아가고 있었지만 실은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닭들은 그와 같은 운명과 환경에 익숙해 보였습니다. 힘센 닭들은 모이도 먼저 먹고 약한 닭은 구석에서 개를 펴지 못하고 졸고 싸우고 알 낳고 닭장 안에서는 나름대로 생존 질서가 있었습니다. 격은 달라도 사실 살아간다는 점에서는 사람과 별반 다를 바가 없어 보인 것입니다. 그러나 힘센 닭이나 잘난 닭이나 그 안에서 가졌던 모든 삶은 단지 손님이 와서 그를 지목하기 전까지만 가능할 뿐입니다. 그 손가락이 자기를 가리키는 순간 모든 것은 끝나버리고 죽음은 문이 열림과 동시에 현실이 되었습니다. 닭들은 분명히 살아있지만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아니면 잠시 후에 죽을지도 알 수 없는 사형수였던 것입니다. 그럼 사람은 어떨까요? 닭장 안에서도 서열이 있고 나름대로 삶이 치열했듯이 한 발 떨어져서 바라보면 사람들도 자기 일에 치열하게 바쁘고 자기가 모은 소유가 근사해 보여도 사실은 떨어져서 보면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놀랍게도 사람도 5분 후의 일조차 알 수 없는 채로 살아간다고 하는 점에서는 닭들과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운명의 손가락이 문득 나를 가리키면 원치 않아도 이때껏 쌓아온 모든 소유와 추슬러온 계획과 소중한 관계를 고스란히 내려놓고 그냥 떠나야 되는 겁니다. 이 일은 결코 자비가 없고 어떠한 저항이나 타협이나 도피도 할 수 없습니다. 죽음은 폭력적으로 나에게서 소중한 모든 것을 빼앗아가 버립니다. 그런데 왜 사람은 이렇게 죽음에 대해서 무력할까요? 그것은 생명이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생명은 자기가 만들거나 대가를 지불한 적이 없고 생명은 받은 것이지 내가 생명을 만드는데 아무런 기여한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내 것이 아니라 다만 하나님께서 호흡과 함께 잠시 동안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에 대해서 아무런 권리를 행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제 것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아무리 인생이 내 것이라고 여기고 자기가 운명의 주인이라고 주장을 해도 정한 기간이 되면 어김없이 사람은 생명을 맡기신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고 그 생명을 반납해야만 됩니다. 이것이 생명이 자기 것이 아니라 맡겨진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반증입니다. 여러분, 죽음은 끝이나 혹은 소멸이 아닙니다. 그것이 분명하다면 사람들이 삶에 대해서 그렇게 집착하고 죽음을 두려워할 리가 없습니다. 짐승의 혼은 땅으로 소멸되기 때문에 집착하지 않고 죽어야 할 때를 순순히 받아들입니다. 사람이 잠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지만 죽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은 창조자의 뜻과 양심에 거스른 채 살아온 삶을 하나님 앞에서 결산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 영원히 본능적으로 두려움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한 번밖에 살 수 없고 또 언제 죽을지 모르는 불확실한 삶을 지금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도 사람의 마음은 영원을 헤아리고 죽음 이후에 자기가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영혼이 영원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 해야 할 그 가장 현명한 일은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일 겁니다. 그렇지 못하면 삶이란 겨우 자기 죽음을 애써 무시하거나 죽음 이후에 관한 생각을 부정하고 잊으려 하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없을 것입니다. 성경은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너희 창조자를 기억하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부디 아직까지 기회가 남아있을 때 하나님께서 사람을 향해서 초청하는 손길을 받아들이시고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